일 번 x 플러스 오 마이너스를 곱할 겁니다. 그럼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일, 요거 요거 계산해주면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일 플러스 오니까 마이너스 육이죠. 이 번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 마이너스 육 엑스, 여기다도 마이너스 이 곱하면 마이너스 십, 마이너스를 곱해주는 거예요. 마이너스 x, 마이너스 곱해주니까 거꾸로 플러스 이, 이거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칠 엑스, 요거 요거 해주면 마이너스 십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. 삼 번 마이너스 삼을 곱하겠습니다. 마이너스 삼이, 여기다도 마이너스 삼 곱하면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 곱하면 마이너스 사 에이, 여기다 마이너스 이 곱해주면 플러스 이, 요거 요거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칠 에이 플러스 삼, 아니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사 번 어, 삼을 곱해주면 y, 삼 고, 아니, 삼분의 일을 곱해주는 거죠. 삼분의 일을 곱해주면 y, 삼분의 일 곱해주면 마이너스 이, 약분해주면 마이너스 이 와이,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단 플러스가 되고 십팔을 육으로 나눠주면 육, 삼, 십팔, 삼이 되겠어요. 계산해주면 요거 요거 해주면 마이너스 y, 요거 요거 계산해주면 플러스 일이 되겠네요.